드디어 다시 왔다, 커비. 드디어 삼 차 업데이트 처음 마버로아. 닝닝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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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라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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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구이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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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얼른 배에 타! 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 아, 이건 비행기입니다. 이건 비행기입니다. 우와, 근데 언제 출발해? 간다! 로아베! 안 돼. 비행기 재밌다. 다시 한번 탈래. 안 돼. 배 가버렸어. 배를 주워와야 돼. 어, 뭐지? 으, 배가 없잖아. 어, 배 찾았다. 다시 채워줄게. 예, 트램폴린 이게 더 재밌을 것 같아. 맞아. 아! 와, 구이 살려. 나 혼자 맡았다. 와, 이게 더 재밌어. 맞아, 맞아. 와, 와. 와, 배를 이만큼이나. 됐다. 술래잡기 할래? 술래잡기. 안 돼, 내가 졌다. 으. 네, 신기한 거 보여줄까? 초록불. 와, 초록불은 똥색 같아. 파랑불, 파랑불은 나한테 잘 어울린다. 파랑불로 가자. 와, 로켓, 로켓 재밌어. 와, 재밌겠다. 예! 화양방사구. 이건 화양방사구이야. 몸에 꼭 필요한 안, 약이야. 오, 맛있다. 근데 음, 음. 구이는 혓바닥으로 먹고 있음. 아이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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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맛있다! 요건 고래약이야. 아, 요건 시다.
요건 신데 맛있어. 나 신 거 좋아해. 요건 매운 거야. 고추냉이. 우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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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적. 이건 쓴 거야. 아, 쓴 게 요건 단 거야. 달아. 아, 요게 단 거고, 요건 신 거고, 요건 매운 거. 이제 자, 먹어. 이건 쓴 가시나물 골짜각이야. 암냠냠냠냠. 아이고, 써. 구이 머리 위에 가시가 나왔습니다. 가시가 나왔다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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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마지막 떫은 거만 먹어봐. 이게 떫은 거야. 먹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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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가 안 나! 응, 그럼 요, 그럼 여기 있는 건 점프가 잘 되겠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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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가 안 나! 나도 한번 먹을, 으아, 키가 안 나! 같이 점프하자. <laughs> 제발 먹어라! 안 먹네. 왜 안 먹어? <laughs> 키가 안 나! 으아, 으아, 키가 안 나! 그렇다면 떫은, 내가 제일 떫은 맛을 보여줄게. 바로 몸통 우적우적 우적! 마버로아는 사라졌다. 우리가 다 먹었지. 흐, 나도 몰랐네. 떫었어. 근데 다음 시간에 만나.